2023년 7월 7일 오전 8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등기입니다. 네, 장 시작 전에 볼 쪽집게 이슈들과 종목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새벽에 나왔었던 이슈들 그리고 어제 있었던 이슈들을 같이 조금 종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레드가 출시됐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16시간 만에 3천만 명이 가입했다. 게이츠 윈프로드 계정 오픈했다는 내용이 있겠고, 메타가 이제 트위터를 겨냥한 건지 일단 대항마로 나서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비슷한 측면으로 일단 출시가 됐고요. 그에 따라서 관련주들 이제 와이즈버즈와 모비데이즈 시간에서 이제 상한가를 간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좀 주목도가 확실히 좀 있고요. 뉴프렉스와 스코넥, 그 다음에 비트나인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은 좀 좋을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꿈의 전고체 배터리, 전기차 판도를 뒤집나, 한동화성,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 페타시스, 레몬, 레이크 머티리얼즈, CIS 정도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전고체 배터리의 전기차 판도를 뒤집나라는 이제 내용들이 좀 있는데, 2차전지에 대한 내용들과 플러스 이제 전고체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오는 거 보니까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다음 미래에너지 나트륨 배터리 시대의 개막, 한국도 관심 가져야 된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비슷한 걸로 이제 백광산업이 추가적으로 있을 텐데 나트륨 배터리에서는 그냥 이제 애경케미칼 정도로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켐비 만장일치 승인, 보험 적용길 열렸다. 메디프론과 피플바이오 소룩스 정도로 나눠봤는데요. 일단 레켐비 승인 대표적인 종목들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정도로 한번 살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미 재무 옐런 베이징 도착 갈륨 게르마늄 반도체 충돌하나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옐런이 지금 베이징에 도착을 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내용들이 나올지가 가장 궁금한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희토류와 페라이트 이제 내용들을 좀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그 외 이제 광물들 이제 대체적으로 조금 움직였었던 애들을 정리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시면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서버용 DDR에 대한 내용들이 좀 어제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고객사가 대량 확보를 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겠고, 메모리 테스트 HBM 점유율이 50% 이상이다. 시장을 이제 시장 우려를 일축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HBM 관련주들을 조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FE, 유니퀘스트, 기가비스, 지오엘리먼트, 네오셈, 이미지스, 프로텍, PSK홀딩스, 미코, 한미반도체 정도로 나눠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장 지분 더블로 사겠다. 슈퍼개미 김기수 씨가 다올 인수 제안한다. 굉장히 조금 희한한 뉴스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주목도가 확실히 좀 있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다올투자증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양극재 세계 1위 유미코어가 한국 공장 투자 늘리겠다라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D&D 구상호가 이제 D&D였는데 이제 에코앤드림으로 상호가 변경됐죠. 그래서 이제 에코앤드림이 아마 관련된 종목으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에 참여, 이제 재건에 대한 내용을 이제 전달했었는데요. 그래서 나토 정상회의에 참여 재건을 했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뽑히는 이제 SY라든지 삼부토건, 덕신하우징, 금강공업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겠고, 그 외에 이제 철도들이 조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현재로서는 좀 한번 이 정도로 일단 보는 것으로 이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미애 조국과 신당 창당설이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정확한 내용은 이제 정치적인 얘기라서 일단은 말을 조금 삼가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조국과 신당을 이제 추미애가 일단 전 이제 이낙연 전 국무총리와 또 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의 이제 조국과 이제 그 내용들을 좀 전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당 창당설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는데 일단 조국과 과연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천기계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2차전지 경쟁력이 위태하다. 해수, 공기전지 등 게임 체인저로 한번 보면 어떨까라는 이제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있는데 일단 시노펙스하고 해스피온 정도로 일단 나눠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폴란드 경제사절단 다시 한번 방산 재팟을 나오나라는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폴란드 하면은 이제 방산이 조금 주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정도로만 그냥 넣었습니다. 일단 뭐 크게 볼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은 좀 들긴 하거든요. 일단 현재로서는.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2023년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출시 가능. 이제 칩셋 미디어와 슈어소프트테크 가온칩스 등을 넣었는데, 글쎄요, 이게 어느 정도 영향성이 있을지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딱히 지금으로서 이슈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어떤 종목 좀 포괄적으로 종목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애매합니다. 자, 그 다음에 XM 빅데이터 과제 순항 전기차 AMI 클라우드 전문성 강화에 대한 XM에 대한 좀 내용이 좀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일단 요거 하나만 더 볼까요? 필에너지, IPO 흥행 일반 청약에 15조 뭉칫돈 모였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필에너지 정도로, 아이고 죄송해요. 필틱스 정도까지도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어제 얘기했었던 것들 전체적으로 비슷한 내용이고요. 화장품도 한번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오염수에 대한 내용들이 자체적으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글쎄요, 일단은 지금 이제 주목도가 확실히 좀 낮아지긴 했죠. 그리고 그 정도? 간단하게 거의 비슷한 내용이긴 해가지고 이 정도로 그냥 보시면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